좋아요, 구독!
여덟 시 반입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반 저희 서울경제티비에서 센티멘탈 대 펀더멘탈 항상 주목을 받고 있는데 오늘도 좀 주목을 해 주시고요. 오늘 두 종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센티멘탈로 씨아이에스 그리고 펀더멘탈로 삼성엔지니어링입니다. 씨아이에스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센티멘탈 분위기가 좋은 종목으로 제가 이제 선정을 했는데요. 뭐냐면 이차 전지 장비 공급 업체입니다. 장비를 공급을 하는 그 회사가 되겠습니다. 지금 부국증권에서 나온 리포트를 이렇게 띄워놨는데요. 보니까 수익성이 우수한 해외 턴키, 턴키라고 하면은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시운전하기 전까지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턴키 공급 역량이 있고, 그다음에 최근에 전고체 소재 개발하는 데가 지금 점점 많아지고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고체 관련돼 가지고 호재가 이렇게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상장사죠. 에스에프에이가 이 회사의 지분을 이십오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도 턴키 공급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고, 또 해외 쪽으로 가서도 턴키 공급이 가능해서 여러 가지 시너지 효과가 기대된다, 이런 회사입니다. 그 다음 또 리포트를 보면은 올해 삼 분기부터 신공장 증설 효과가 본격화될 거다. 지금 네 개 공장을 지금 가동 중인데요. 실질적으로 현재는 연매출 삼천억 미만이다. 그러니까 매출이 내년 정도 올라간다고 해도 뭐 삼천억 미만, 지금 보니까 추정을 한 이천오백억, 이천육백억 이 정도로 해놓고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이 공장을 증설하게 되면 전체 생산 능력이 최대 오천억까지도 늘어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회사가 작년 연말 기준으로 수주가 한 오천오백억 내외 됐거든요. 근데 금년말 기준으로 수주가 무려 일조 원까지 갈 거라고 예상하는 증권사가 있습니다. 일조 원까지 가는데 지금 매출로 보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잘 해봐야 <clears throat> 이천오백억 정도 하면은 수주 잔고 대비 매출로 봤을 때 사 년치의 지금 물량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사 년까지 기다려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생산 캐파를 빨리 늘려, 늘려가지고 오천억까지 생산 캐파를 늘릴 수 있다면 일조 원 정도 되는 그 수주는 이 년 안에 납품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캐파를 빨리 늘려야 될 필요성이 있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미래에셋증권에서도 리포트가 나왔죠. 미래에셋증권에서는 하반기 대규모 발주 수혜가 아, 지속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주요 국내 고객사들의 발주 사이클이 도래했다라는 얘기고, 두 번째는 해외 고객사인데요. 특히 이 회사가 주목하고 있는 건 노스볼트입니다. 노스볼트가 유럽에서도 있습니다만 미국 쪽에도 진출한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반기에 국내에서도 그렇고 해외에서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대규모 발주가 계속될 거고 거기에 따른 수혜가 예상된다, 이런 얘기고요. 아까 언급했습니다마는 앞으로 전고체 소재 개발을 이 회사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샘플 개발 단계입니다만 이 전고체를 계속적으로 하면서 수혜를 장기적으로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전고체는 양극재를 만드는 그 주요 그 소재인데요. 그거를 지금은 중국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 넘게 우리나라가 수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수입 의존도가 상당히 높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중국의 입김에 왔다 갔다 따라가는 건데 국내에서 지금 전고체를 개발하는 데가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국산화를 많이 하려고 하는 거죠. 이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국산화를 하면서 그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차트 보시면요. 이틀 동안 좀 올랐죠. 이틀 동안 좀 급하게 오르는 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위기가 좋다 그래서 제 레이더에 걸렸고 누가 사나 봤더니 외국인들이 급하게 지금 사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최근까지 그렇게 산 적이 없었는데 쭉 이렇게 파는 모양을 하다가 이틀 연속 이렇게 급하게 샀고 기관도 약간 동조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어제 육 점 칠 퍼센트나 올라가지고 제 레이더에 걸렸습니다. 역사적 value band로 보시면은 그렇게 뭐 높은 것도 낮은 것도 아니죠. 이게 뭐 절대적으로 봤을 때 낮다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상대적으로 봤을 때 역사적으로 봤을 때 높지는 않다. 지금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좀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는데 이런 녹색 선을 타고 오른다고 보면 어느 정도 주가 상승 모멘텀이 유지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표 주가를 보니까 목표 주가 만 오천삼백 원이네요. 그러니까 지금 자, 어제 종가 대비해가지고 십일 퍼센트 이렇게 지금 괴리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방으로 십일 퍼센트 정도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목표 주가는 조금 디스카운트해서 보셔야 될 필요가 있죠. 그러니까 어제 그저께 계속 연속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늘도 오르면 좋겠습니다만 조금 밀릴 수 있죠. 그렇다고 보면은 저가에 좀 매수하는 것도 고려해 보시, 보셔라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센티멘탈로 씨아이에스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펀더멘탈 주식입니다. 펀더멘탈 종목으로 오늘은 삼성 엔지니어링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성 엔지니어링 순수 건설회사는 아니죠. 이쪽은 이제 화공이나 비화공 이런 플랜트 쪽에 엔지니어링을 하는 회사입니다. 엔지니어링 설계를 좀 많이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고요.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 빨간 줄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게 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제가 뭐 어, 프로그램 하면서 초반에 삼성 엔지니어링 많이 말씀을 드렸었죠. 많이 올라가다가 최근에 조정을 받아서 쭉 이렇게 내려왔다가 최근에 다시 바닥을 어느 정도 확인하고 다시 올라가려는 그런 모습에 있습니다. 삼성 엔지니어링. 다른 건설업체 현대건설, dl이앤씨, 대우건설, 지에스건설 최근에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여기하고는 차별적인 주가 행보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골라왔습니다.
한국투자증권에서 나온 리포트 중에 일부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수주를 가서 공격적으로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다. 지금 골라가면서 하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 수주를 잘해야지 나중에 돈이 남지 막 하다 보면 하나도 안 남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좀 선별해서 하는 수주 전략, 그러니까 내실 있는 수주 전략을 회사가 하고 있다. 이런 얘기고요. 이게 좀 어려운 말입니다. 피드라고 해가지고 front end, 그러니까 앞단이죠. 앞단. 앞단에서 E, engineering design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드는 초기 설계를 얘기합니다. 초기에 설계하는 걸 얘기하고 피드부터 어디까지입니까? 이피씨, 이피씨, E는 여기도 엔지니어링입니다. 상세 설계고요. P는 procurement, 그러니까 조달입니다. 조달. 그리고 C는 건설입니다. 시공, 컨스트럭션. 그래서 초기 설계부터 후에 조달, 시공까지 다 하는 거를 이 회사가 한다. 이제 피드가 중요한 거는요. 초기 설계가 이게 뭐, 뭐 천억짜리 뭐 이런 이천억짜리 이런 것도 이제 큰 거지만 이런 회사들은 뭐 조단위 초기 설계를 하거든요. 초기 설계를 하다 보면 원 발주자 측하고 관계가 좋아질 수밖에 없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커뮤니케이션, 소통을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초기 설계를 하면서 나중에 본 설계까지도 이어지는 그런 전략을 지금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진도 아주 좋은 마진을 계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지금 보면은 하반기에도 뭐 인도네시아 또 미국 이런 쪽도 하반기 수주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반기 이제 수주 수, 숫자를 좀 보시면요. 한화투자증권에서 이렇게 리포트를 냈는데 일 분기에는 뭐 거의 천억 정도밖에 안 했습니다. 그래서 목표 달성률이 연간 목표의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별로 안 좋았죠. 최근에 뭐 수주가 별로 없다 이런 느낌으로 조금 밀린 것 같은데 하반기 보시죠. 하반기 보시면 여기가 다 지금 이에이치라는 게 세컨 하프입니다. 하반기를 얘기하는 건데요. 하반기 그리고 사 큐는 사 분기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쪽에 보니까 이 조, 삼 조, 이 조, 일 조 이런 게 전부 다 지금 하반기에 몰려 있다. 그러니까 하반기에 수주 모멘텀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서 쫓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차트를 제가 삼월 달에 몇 번 얘기를 했는데 그때 쭉 오르다가 그 뒤로 조정을 보이고 있다가 지금 그 장기 백이십 일 정도 이동평균선을 지금 받쳐가지고 지지를 받고 좀 올라가는 이런 모습입니다. 외국인들, 기관들 크게는 사는 거는 아닙니다만은 바닥권에서 다시 조금 사들어오는 게 제 레이더에 걸렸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요. 전체적으로 역사적 value band로 봤을 때 중앙 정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비싸지도 않고 크게 싸지도 않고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 자, 목표 주가 보겠습니다. 목표 주가 삼만 팔천 원 초반이네요. 그래서 목표 주가 대비 괴리율 삼십오 퍼센트가 나오는 삼성 엔지니어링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센티멘탈 씨아이에스, 펀더멘탈 삼성 엔지니어링 말씀드렸습니다.